안녕하세요. 천안 점집의 학선녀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이 연애 도사잖아요.
그쵸. 연애 자신 있죠. <laughs>
<laughs> 커플 궁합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커플 궁합?
네,
좋아요, 이런 거.
알겠습니다. 선생님, 쪽집게까지 맞춰주시길 빌면서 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바로 점을 쳐보겠습니다.
네.
이 두 분 같은 업종에 계신 분이세요?
네, 비슷한 업종이 있죠.
왜 자꾸 막 놀고 싶지? <laughs>
흥이 나세요?
네, 뛰고 싶고 자꾸 놀고 싶어. 막 자꾸 내가 뭔가 음을 타는데? <laughs> 응? 근데 이 사람들은 뭐 만나고 있나요, 지금?
네, 만나고 있어요.
근데 많이 답답하다.
아, 그래요?
여성분이 남성분이 많이 답답하다. 지금 자꾸 여성분이 답답하다, 답답하다 자꾸 이러거든요?
네.
이렇게 남성분 보면은 대차지가 않아, 자꾸. 응?
음,
오히려 여성분이 더 활발하고 대차, 더 남성적이야. 근데 만나고 있다면 만나고 있지만 그렇게 오래 갈 것으로는 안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부터 말씀하신, 네, 지금부터 말하는 거죠. 지금부터 말하면 오래 가지 못한다. 앞으로 길어야 2년.
너무 긴데요?
진짜 길어야 2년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리는 거는 언젠간 끝난다. 어떻게 보면 연인으로 보면 2년 그렇게 긴 거 아니에요.
그쵸. 금방이죠.
진짜 금방이에요. 근데 뭔가 성격 차이로 헤어질 것 같아. 이 두 분으로 보면 성격이 은근히 안 맞아.
음, 안 맞아요.
뭔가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는 건 많거든요. 바라는 건 많은데 뜻대로 그게 안 돼.
음,
자꾸 자기 주장만 내세울 뿐 그걸 받아들이지 못해. 근데 지금은 정으로라도 좀 이어갈 것 같아요.
네.
정으로라도 좀 만나다가 이제 아니다, 이때가 오면 헤어질 것 같아요. 이분들은 서로 합의하에 헤어질 것 같아.
어,
뭐 진짜 안 좋게 헤어지나 이런 건 안 보여지고 합의하에 우리 서로는 이러는 게 좋겠다, 그래서 헤어질 것 같아요. 이분들은 나쁘게 헤어지면 안 좋지만 이분들은 헤어져도 방송에 잘 나와서 잘 활동할 것 같고 서로 다시 친분을 쌓는데도 문제가 안 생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면은 서로의 잘못 없이 그냥 아름답게 헤어진다는 말씀이죠.
그쵸.
아,
성격 차이 때문에 그냥 연인 관계에서만 안 맞을 뿐이지 동료에서는 되게 최고예요.
음,
동료에서는. 지금 왜 만나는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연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져요.
네. 선생님, 이분들이 크러쉬하고 조이 커플이에요.
저 조이 좋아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좋아하죠.
레드벨벳 좋아하셨어요?
<laughs> 크러쉬도 좋아하고. <laughs>
그렇죠. 그래도 연예계에서 노래로 한 획을 그었잖아요, 둘 다.
그쵸.
좋은 노래를 많이 했었는데 연애를 꽤 오래 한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그래도
동료끼는 진짜 괜찮아. 동료, 아까 말씀드렸잖아. 동료애는 되게 좋아요. 동료로서의 그런 관계는 되게 좋은데 연애로서는 아니다.
만약에 연애로서 아니라고 해도 결혼하는 사람들이 꼭 있잖아요. 이 두 분이 결혼하면 큰일 나겠네요.
이 두 분이?
네.
아니, 그건 아니지. 행복해요.
아, 그래요?
행복한데 그걸 자꾸 서로만의 그런 성격을 감당할 수 있냐가 문제야.
아,
이 사람들 둘이 있으면 좋아. 되게 진짜 행복할 때는 좋고 그런데 뭐 내가 이 사람이랑 오늘 뭐 내가 피디님이랑 예를 들게요. <laughs> 내가 피디랑 뭐 데이트한다 해서 하루 데이트하는 거 있죠.
네네네. 네.
여기서 두세 가지가 자꾸 마음에 안 들어. 계속 하루 데이트하면 그 하루가 행복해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근데 자꾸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해. 누가 크러쉬가.
<laughs>
<laughs> 이 크러쉬가 자꾸 마음에 안 드는 짓을 하거든.
음,
그리고 조이는 나도 뭐 둘 다 내가 팬이지만, 응? 조이를 편드는 게 아니라 조이가 오히려 감싸.
음,
크러쉬를 뭔가 이렇게 아픈 거를 감싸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런 것만 따지면은 오래오래 가겠지만 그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이 크러쉬라는 이 가수, 이 사람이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여. 당연하게 나를 감싸줘야 되고 힘들면 자꾸 이 사람한테 의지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어린 이 조이, 이 여성분은 그게 힘들다. 지친다.
그쵸.
좀 많이 지쳐요. 지치기 때문에 합의하에 행복하게, 그냥 행복하게도 아니고 그냥 아름답게 이제 이별을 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언 하나 해주세요. 언제 헤어질 것 같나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진짜 정확하게.
네. 네, 한번 딱 꼭 집어주세요. 몇 월 달, 몇 년도 몇 월 달.
전 길면 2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딱 길게까지 갈 것 같아. 딱 2년.
딱 2년이요. 그러면 2026년 12월 달에 헤어진다는 소리네요.
12월?
네.
아니요. 그 중간. 12월 달까지도 안 가. 중반 있잖아요.
네.
5, 6, 7, 8. 딱 이 사이.
음,
이 사이에 무조건 헤어진다. 이게 보여. 이렇게 안 믿을 사람은 안 믿잖아. <laughs> 그쵸?
네.
근데 저는 믿어요. <laughs> 무조건 2026년, 2026년 5, 6, 7, 8 이때 헤어질 거고, 그리고 내후년에 좀 크게 한바탕 친다. 뭐 내후년이면 헤어지는 그거네. 그쵸? 뭔가 한바탕 한번 쳐요.
네.
서로 간에.
사람들 귀에만 안 들어가게만 조심해라 이거예요. 한바탕 쳐도 사람들 귀에 안 들어가게 그거 조심하면 주변에 구설도 없을 것이고 좀 괜찮게 헤어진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둘은 연인이 아니야. 연인 안 맞아.
음,
나도 이쁘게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자꾸 안 보여지네.
아쉽네요. 네.
안 보여지고. 그리고 크러쉬 이 사람은 그냥 혼자 사는 게 나아. 혼자. 그게 오히려 본인이 더 복을 많이 받아. 그리고 조이 이분은 좀 중년 있죠. 그때 되면 뭐 지금 뭐 30살이니까 뭐 40대 가까이? 그쯤 가면 진짜 좋은 남자 들어와. 그때 가서 그 남자랑 인생을 펼치는 게 더 잘 보여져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 아무리 연애라고 해도 둘 다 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리기 때문에 그냥 이쁘게 만나되, 응? 너무 깊은 관계까지는 생각하지 마라. 그러다 큰 코 다친다. 이 말이 나와요. 제가 뭐 내후년에 크게 한바탕 칠 거라고 했죠.
네.
그걸로 인해서 둘이 쉬쉬하면 괜찮아요. 쉬쉬하면 괜찮지만 남의 귀에 한 명이라도 남의 귀에 들어가게 되면 그게 불화가 생겨. 둘 다 타격을 크게 입어.
음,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연예계 생활에서는 문제가 없다.
네.
괜찮아요. 오늘 점사 잘 나와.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만나고 있는데 지금 당장 뭐 내가 헤어져라 이 말은 아니에요.
네.
아니지만 이쁘게 만나지만
만나지만,
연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깊은 관계까지는 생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 당장으로서는 그냥 이쁘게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분이서.
네.
잘 어울리긴 해. 어울리긴 하는데 사주팔자를 보면 안 맞아.
네. 원래 그런 경우가 있죠.
너무 안 맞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